Always be classy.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TV의 클래시입니다.
정상무입니다.
지난번 미니 JCW에 이어서 이번에도 BMW의 소형차 브랜드 미니의 차량인데요. 미니의 차량 중에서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2019 컨트리맨 하이트림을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이번에도 저희는 전문적으로 막 기능을 파헤치기보다는 일상적인 영역에서 이미지 위주로 리뷰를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클래시TV의 큰 힘이 됩니다. 예, 이제 제 Instagram 보신 분들이 왜 이렇게 미니를 많이 타고 다니냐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지난 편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에피카라는 회사의 올더타임 미니 서비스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미니의 멤버십 차량 구독 서비스인데요. 1년 중 최대 6개월 동안 차량을 이용하는 레귤러와 3개월간 차량을 이용하는 트라이얼 서비스가 있는데요. 저는 3개월간 2주 단위로 총 6대의 차를 타볼 수 있는 트라이얼 서비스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금수저도 아니고 이렇게 차를 자주 바꿔 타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이 구독 서비스 덕분에 이제 차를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타볼 차량은 미니 컨트리맨인데, 컨트리맨은 1세대가 2011년 출시를 했고 지금 보시는 모델이 2세대 모델인데 이 2세대 모델은 2016년에 출시를 해서 아직까지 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니의 유일한 SUV 차량이죠.
그렇죠. 그래서 미니가 미니답지 않다라고 처음에 컨트리맨의 얘기가 좀 많았었는데 지금은 판매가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 큰 차를 타고 한번 어떤 게 이 미니의 장점인지를 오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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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 차 내부가 넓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장보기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니 구독 서비스로 6대를 받게 돼 있잖아요. 지금 받은 차가 네 번째 차입니다. 뭐 JCW도 있었고 클럽맨도 있었고 5도어도 있었고. 근데 이제 컨트리맨이 승차감이 제일 좋아요. 다른 차들은 조금 fun driving은 굉장히 잘 돼 있긴 한데 승차감은 컨트리맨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미니인데 미니가 아니죠. 주차만 해봐도 다른 미니들하고 다르게 굉장히 큽니다. 일단
미니는 또 라인이 되게 많잖아요. 컨트리맨도 어떤 어떤 라인이 있나요?
크게 가솔린이랑 디젤로 나눠지고요. 가솔린에서는 그냥 쿠퍼가 있고, 지금 저희가 타는 하이트림, 쿠퍼 S, 그리고 JCW. 이 컨트리맨도 마찬가지로 JCW가 있어요. 쿠퍼 S하고 JCW만 사륜. 디젤 같은 경우에는 쿠퍼 D, 쿠퍼 DS, SD가 있고 쿠퍼 D 하이트림 이렇게 있어요. 디젤 차량은 전부 이제 all four 사륜 모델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릴 때 미니카 갖고 놀다 보면 4WD라고 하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걸 이제 전륜구동, 그죠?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무슨 제조사마다 부르는 게 이렇게 다 달라요.
맞아요. BMW는 xDrive, 벤츠는 4MATIC, 폭스바겐은 4모션, 아우디의 꽈트로, 그리고 현대의 H트릭, 뭐 이렇게 회사 어떤 제조사의 부품의 제조사를 쓰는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이름들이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근데 숫자 4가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laughs> 예, 아, 이 차 4륜이구나. 지금 저희가 에피카 시스템으로 미니를 많이 타고 있잖아요. 다른 미니하고 좀 이거 하나는 좀 다르다라고 느껴지는 게 있나요?
이 컨트리맨을 처음에 받았을 때 이 비상등 버튼 있는 데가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른쪽 거를 보니까 한번 눌러보니까 전방 차량 추돌 방지 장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액티브 가드라고 여기는 나오더라고요. 이게 컨트리맨에만 있는 기능이라고 하네요.
이 기능이 이제 앞에서 차량 추돌 경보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제 앞에 차가 있거나 운전자가 앞차를 인지 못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알람이랑 디스플레이에 표시가 되면서 경고음을 막 울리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10km에서 60km 사이에는 브레이크까지 간섭을 해요. 그래서 제동까지 어느 정도 해주는 그런 좀 똑똑한 기능입니다.
네.
그래서 요즘 모든 제조사들이 이제 안전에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서 운전자가 더 이상 운전을 안 하는 방향으로 많이 만들고 있죠.
이제 이마트에서 장을 봤습니다. 물이랑 휴지를 샀어요. 저희가 이제 자취생이기 때문에 다들 쓰시는 거기 때문에 이걸 넣었을 때 적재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 보시기 쉬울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해외여행을 많이 들고 다녔던 캐리어 하나 들어있고 500ml짜리 이 생수, 휴지, 나머지 생수나 뭐 이런 것도 들어있고 뒤에 우산도 들어있고 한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공간이 널널하죠. 이게 이지 오프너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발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닫아볼게요. 이렇게 깜빡거리면서. 아니, 컨트리맨은 경쟁 차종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 뭐 계속 말씀드린 티구안이 가장 큰 경쟁 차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같은 형제 브랜드죠. BMW의 이제 X2라는 모델이 나왔어요.
네.
X2, 그리고 벤츠의 뭐 GLA, 아우디 Q3.
각 제조사의 중소형 SUV들이네요, 그죠?
맞아요.
아, 근데 나 혼자 산다 보니까 배우 성우님이 이 차를 몰고 나오면서 뭐 원래도 사람들이 인지는 하고 있었지만 이 차의 인기가 좀 많아졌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방송 보면 위에 자전거도 싣고 다니고 캐리어에, 그리고 차박도 기안팔사님하고도 차박도 가고 엄청 효율성이 높은 미니예요, 컨트리맨은.
네. 맞아. 그러니까. 아니, 사실은 어제 저희가 그 서울 모터쇼에 갔다 왔죠.
맞아요.
예.
어제 모터쇼에서 미니를 봤더니 컨트리맨은 역시나 뭐 어떤 캐리어도 실려 있고, 확실히 미니는 좀 아기자기한 것도 많고 이번에 보면은
역시 미니는 좀 매니악한 아이템을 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아주 재밌는 어떤 유익한 모터쇼였죠.
거기서 어떤 한 클로버님이 저를 알아보셨어요. 딱 보자마자 어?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저도 놀랐죠. 근데 아, 우리 클로버님이신가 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했어요. 아, 네, 되게 반가웠습니다. 저희가 제대로 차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컨트리맨의 외관과 내관을 본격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 크기가 커졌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차 크기가 스펙이 어떻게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저희 둘의 차량인 티구안보다 조금 작은, 네, 조금 작은 차.
맞아요. 조금 작지만 조금 넓은 차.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미니를 타면서 처음으로 이제 티구안의 느낌을 좀 느꼈다.
디자인도 뭐 1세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억지스러운 미니였어요.
동글동글한 그 헤드라이트, 네, 특유의 그런 걸 딱 넣어서 억지스러웠는데,
맞아요. 컨트리맨의 아이덴티티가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미니는 어디나 다 동글동글하거든요. 근데 이 동글동글한 디자인을 컨트리맨부터는 조금 각진 디자인으로 변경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좀 더 남성성을 더 강조를 하고 좀 더 역동적이고 좀 스포티한 느낌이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다른 미니랑 다르게 roof rack이 설치가 돼 있어요. 예, 확실히 다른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일단 저는 컨트리맨 처음 받았을 때 제일 좋았던 게 뒷자리가 넓다는 겁니다. 미니차들은 보통 뒷자리에 사람이 앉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그래도 제가 평균 남성 정도 몸집인데 키 178에 70kg 정도, legroom이나 헤드룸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아래 레버를 움직여서 이렇게 뒷좌석을 13cm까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의 적재 공간을 늘릴 수가 있죠.
미니 페달인데요. 확실히 미니스러움이 있어요. 이렇게 다른 제조사 페달하고 다르게 브레이크하고 악셀 쪽에 좀 동글동글하게.
네, 핸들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이 이제 좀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좀 적응이 안 되는데 한번 적응을 하게 되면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해지고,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죠. 여기에는 속도와 그리고 내비게이션의 대략의 방향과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액티브 가드가 발동할 때 여기에 경고가 뜹니다. 보시면 이제 ambient light가 있는데 재밌는 게 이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보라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요. 이렇게 앞뒤로 있는데 재밌는 건 수동입니다. 미니는 다 <laughs> 수동이더라고요. 컨트리맨에도 이 센터 콘솔을 열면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습니다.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비도 못 보고 불편한 것 같아요. 컨트리맨에도 이제 조그 셔틀이 있습니다. 보통 BMW에서는 iDrive라고 하는 그 기능인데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 디스플레이에 나오는 것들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컨트리맨 리뷰의 결론을 한번 내볼까요?
미니를 좋아하는데 작은 거는 또 싫어하시는 분들, 또는 미니를 좋아하시면서 레저 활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 캠핑이나 글램핑 뭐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을 좀 드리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미니 자체 브랜드 이미지가 그렇기도 한데 컨트리맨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요. 뭐 서핑보드 같은 것도 좀 잘 어울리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미니 컨트리맨 자체는 CF에서 좀 명확한 색깔을 좀 보여준다고 생각을 해요. 배우 류승범님께서 단발머리를 하고 정장에 노타이를 메고 출연을 하십니다.
정말 그 이미지가 딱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패밀리카로도 사실 손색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좀 일찍 결혼한 아빠 그런 이미지도 있고, 그냥 회사원들 뭐 대리 과장급들이 타고 다녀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차입니다.
이제 평소에 평일에는 정장을 입고 주말에는 레저 활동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실용성도 있으면서 맞습니다.
개성도 있는, 네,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2019 미니 컨트리맨 하이트림 리뷰를 해봤는데요. 혹시 미니 구입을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해주실 때는 알람을 꼭 켜주셔야 저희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
Always be classy.
저희도 또 이제 마라톤과 수영을 또 취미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철인 3종을 꼭.
네. 아, 저는 못할 것 같고 우리 <laughs> 정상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 네, 준비 중이긴 한데.
네.